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소개해 주실 모델 어떤 모델이죠?
저희 주력 상품인 르노 마스터 베이스 하모니 B 타입 샤워실이 있는 타입으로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얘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저희가 이제 보통 유럽식 모터홈이 있고 미국식이 있는데 저희가 한국식으로 좀 만들어 보자.
그렇죠. 한국식?
예.
네.
그래서 이제 평상을 놓고 그리고 이제 샤워실도 들어가고 이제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도 들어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엄청 기본적이고 간단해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또 쓰기 엄청 편한 그런 구조로 만들게 됐습니다.
네네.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뭐 월드닐일지 주메이라 되게 좀 복잡하잖아요. 그런 모델 대비 조금 더 편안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다.
예.
이렇게 보면 되겠나요?
예. 변환식 테이블이 있는데 그 변환식 테이블을 밑으로 내려놓고 평탄화 시켜 놓은 상태에서 테이블을 안 쓸 만큼 그만큼 좀 사용하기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있죠. 전기랄지 설비 같은 부분들 옵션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기본적으로 장착되는 옵션이 인산철 배터리 270A, 그리고 한전 충전기 30A, 그리고 주행 충전기 140A가 달려있고 태양광 패널은 275W, 인버터는 2kW가, 예, 정현파 인버터 2kW가.
네. 2kg. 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좀 증설할 수 있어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에는 540까지 가능하고, 예, 트렁크 공간까지 더 침범을 하게 되면은 한 1000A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540. 1000까지? 아유.
태양광은 기본으로 275W인데 최대로 550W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청수통은 150리터, 오수통은 80리터 되어 있습니다.
80리터.
예.
아, 그래도 최대한 뺄 수 있을 만큼은 빼셨네요.
예.
네. 항상 이게 문제더라고요. 설비 공간이 항상 제한적이어가지고.
예. 예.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되죠?
저희가 럭셔리 타입 가격이 5,940만 원이고 프리미엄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전기장치만 조금 더 보강이 돼요. 세트로 뭉쳐진 가격이 260만 원이 더 추가.
만약에 신차가 아니라 내가 중고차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도 와서 구조 변경 통해서 제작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아, 가능한가요?
예.
여러분 어떠세요? 딱 여기에서 이 내부 쭉 한번 보시면 느낌이 아, 진짜 이 white and gray 톤 내부 감성이 굉장히 좋네요. 기본적으로 전동 발판 이렇게 제공돼요. 근데 얘는 먼지도 많이 끼고 예를 들어서 노지 많이 다니시면 뭐 작은 돌들 이 밑에 끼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끔씩 뭐 구리스도 좀 발라주시고 좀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이 고장나면 골치 아프잖아요. 다시 넣을 수도 없는 거고 노지에서. 내부에 모기장이 없네요. 물론 뭐 시중에 모기장 그 기성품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자석 형태로 그거 붙이셔도 되긴 할 것 같아요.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 이렇게 제공돼요. 길이는 90cm, 그리고 밑에 지지대가 있습니다. 견고하게 이 테이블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모기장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조금 너비가 긴 그런 싱크대 상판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 길이는 약 95cm 정도가 나오네요. 사각형의 싱크 볼, 그리고 거위목 수전 돼 있고요. 국내 기업이죠. 아쿠아사에서 제작한 98리터 냉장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클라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으로 갔으면 되게 불편했을 텐데 중간 부분에 있어서 사용 편의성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서랍 수납 공간 두 개가 제공되죠. 세 개의 선반이 있는 선반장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앞쪽이죠. 머리 공간 위쪽에는 24인치 TV가 장착되어 있어요. 2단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각도 조정 가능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흰색 페트 가구로만 되어 있다고 한다면 굉장히 삭막했을 텐데 이렇게 은색 T몰딩 처리해서 느낌이 굉장히 세련된 느낌 그건 있네요. 그리고 모서리도 보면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봤을 때 약간 그런 차가운 느낌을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잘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쪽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이쪽은 지금 이 직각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혹시나 아이들이 여기서 막 뛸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 못을 콕 찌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 부상의 염려가 있으니까 얘도 라운드 처리하면 훨씬 더 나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긴 하네요. 자, 안쪽 공간은 제법 널찍합니다. 깊이는 80cm 정도가 나오고요. 이쪽 너비 쪽은 약 1m 정도가 나오네요. 이 화장실 벽, 거실 벽이 이렇게 일체화되어 있어 가는 게 아니라 화장실 벽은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서 이쪽 공간이 좀 넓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또 설치해 주셨네요. 그리고 들고 쓸 수 있는 샤워기도 white and 이 은색 테두리로 잘 마감이 또 되어 있네요. 깔맞춤 제대로 하셨네요. 이쪽에 샴푸나 비누 놓을 수 있는 선반 제공되고 있고, 선반장 두셨어요. 그래서 일단 2단 선반장이 있어서 뭐 샴푸, 뭐 비누, 욕실 관련된 용품들 잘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별도의 수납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고정형 변기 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설치 가능할 거로 좀 예상이 돼요. 이 안쪽 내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블 시트지를 발라놓는데 방호, 방수 다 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70% 이상, 7할 이상이 소파와 테이블로 이루어졌네요. 그러니까 이 공간 굉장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는데, 침대 변형 없이도 이쪽 등받이만 이렇게 조금 치워주면 약 한 1m 72 정도가 나와요. 너비는 한 80 정도 나오네요. 성인 남성은 누워서 주무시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여성분이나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이쪽에 뭐 같이 엄마 아빠랑 얘기하다가 여기에서 뭐 졸린다 그러면 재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긴 하네요. 이쪽 공간은 비워두고 마주보는 시트로 이렇게 앉았을 때는 성인 4명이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실히 확보될 수가 있어요. 조금 구조가 다릅니다. 위에 상판 있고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선반 타입으로 수납 공간이 제공되죠. 이쪽 깊이는 2m 정도 나오고요. 아까 이제 너비 같은 경우에는 1.72m 정도 나오죠. 자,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제가 누웠는데요. 이렇게 눕더라도 이 오른쪽 공간으로 성인 2명 정도는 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캐비닛장이죠. 캐비닛장 사이즈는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그래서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컨트롤 보드네요. 그래서 이 안쪽에서 전기 관련되어 있는, 조명 관련되어 있는 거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버터, 맥스팬, 물펌프, 오디오 시스템, 실내등 전부 다 이쪽에서 가능한 거죠. 침실 전용 등이죠. 독서등 이쪽에 하나, 반대편에도 하나. 배터리 적산계 있죠. 잔량 표시 잘 되어 있고 D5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온풍, 온수, 바닥, 그 다음에 온수 매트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벽면 쪽으로는 12V 소켓, 220V 소켓 제공되고요. 벽면 소재 같은 경우에도 마블링 시트를 했어요. 그래서 인조대리석 같은 그런 느낌을 잘 전달해주고 있고, 이 인조대리석 느낌하고 이 흰색 가구의 매칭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외부 풍경 만끽하면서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거 참 이게 캠핑의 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의 휴식을 얻을 수 있는 자연과 함께 AC, 에어컨, 위니아 6평짜리가 후방 쪽으로 이렇게 천정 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일게이트 열어두고요. 이 슬라이딩 도어 열어놓으면 이게 바람이 통하는 통로 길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도 사실 그늘에만 들어가면 이런 형태로 딱 두고 사용하셔도 굉장히 시원한, 그리고 사용 편의성이 높은 그런 내부 거주 공간 마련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위에 상부장 높이하고 머리 헤드룸 공간 좀 여유가 있죠. 제가 176이니까요. 앉았을 때도 좀 여유롭다, 간섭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거고, 아이들은 막 놀다가 일어날 때 여기 쿵쿵 이렇게 부딪힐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30리터 청수통이 있어요. 깔끔하게 마감 잘 돼 있네요. 인산철 배터리, 그 다음에 인버터, 그리고 주행 충전기 올테거 잘 돼 있는, 이게 전기 쪽도 드림캠핑카 상당히 똘똘하게 잘 장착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서 이제 월넛 무늬도 할 수 있고 백색 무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편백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아, 편백까지?
예.
아, 수납함 열어보니까 안쪽에 휠하우스 부분이 그거 좀 마감을 해야 될 텐데, 단열 마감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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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도 그거를 이제 단열 마감으로, 예, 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앞으로 2차까지 해서 단열 마감을 다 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예.
화장실 그 위쪽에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그 모서리 부분 있잖아요.
예.
그게 너무 직각으로 돼 있어서 아이들 평상 만들어 놓고 막 뛰다가 거기에 머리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조금 위험 요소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구석구석 모서리 부분을 다 찾아내 가지고 조금 라운드로 한다든지 그렇게, 예, 방법을 찾아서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도메틱사의 어닝을 장착했네요. 3m짜리에 장착했고요. LED 전용 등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2m짜리고 밝기 조절 가능합니다. 백색, 주황색 변환도 가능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창하고 테일게이트 창 두 개는 옵션으로 장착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이 후방 쪽에 창을 두는 업체하고 두지 않는 업체들이 좀 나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는 업체들은 개방감을 위해서 둬야 된다. 그렇지 않은 업체들은 열어놓고 자기도 모르게 슬라이딩 도어 그냥 축 열어버려서 이게 파손되는 위험이 있다. 그래서 장착을 안 한다라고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창을 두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테일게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이 두 개가 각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얘도 옵션으로 장착을 해야 된다는 거. 이 테일 같은 경우에는 270도로 회전이 가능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열었을 때 후방 쪽 거추장스럽지 않고 아주 클리어하게 오픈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수납 공간하고 외부 샤워기가 제공되고 있는데 손이 많이 가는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접촉이 많이 되는 부분들, 영역들, 이런 모서리, 테두리 같은 경우 도어 테두리 안쪽도 마찬가지예요. 하드한 고무 재질이에요. 이게 T 몰딩이라고 하는데 크롬 테두리처럼 아주 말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장판 깔았어요. 이 바닥 소재는 그래서 잔상처에도 좀 강한 소재죠. 아, 얘는 조금 아쉽네요. 이 안쪽에 사실 단열 마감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굉장히 추운 냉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결로도 생기고 그러는데 이거 보온 좀 단열 했어야 되는데, 자, 외부 샤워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탈부착형은 아니에요. 그냥 호스로 연결되어 있는 일체형 샤워기인데 겨울에는 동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모기장 제공됩니다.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마스터 모델에서 이렇게 낮은 침상형 같은 경우에 큰 개구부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내부에서 외부 봤을 때 시원한 그런 감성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거실 전용 창이죠. 화장실 전용 창, 이렇게 간단하죠. 외부 구성은. 한전 인입구, 청수통은 150리터가 제공됩니다.